검단의 제일풍경채 이 차 기관 추첨 결과가 나, 나왔습니다. 커트라인 점수가 여기에 칠십사 에이 타입이고요. 사백이십 세대 판상형 구조입니다. 선호도가 상당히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. 타워형 구조로 해서 방방 거실 꺾여서 안방 타워형 구조로 해서 A 타입보다는 선호도가 좀 떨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요거는 팔십사 에이 타입이고요. 세대수가 백구십오 세대고 판상형 구조로 해서 방방 거실 방 부엌 그래서 요거를 판상형 구조라고 합니다. 그리고 판상형 그 팔십사 타입에서도 이렇게 드레스룸이 거의 방 크기만 하기 때문에 방이 하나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로 만들 수도 있지 않을까. 그래서 인기도가 상당히 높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요거는 팔십사 비 타입이고요. 세대수가 삼백이십사 세대로 상당히 많고 구조가 요것도 선호도가 높은 판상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요거는 팔십사 씨 타입이고 구조 요것도 방방, 거실, 방, 부엌 형식으로 해서 판상형 구조, 선호도가 높은 판상형 구조고 세대수가 백삼십칠 세대. 여기 저 다용도실이 뒤쪽에 있기 때문에 팔십사 타입 중에서는 선호도가 약간 조금 떨어질 수 있다. 기관 추첨 에이비 십팔 블록 기관 추첨 그 커트라인 점수 <clears throat> 신청자 수가 이백십사 명이 신청했습니다. 칠십사 에이, 칠십사 비, 팔십사 에이, 팔십사 비, 팔십사 씨. 큰 평수는 이제 여기 이제 해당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칠십사 에이가 사백이십 세대고요. 칠십사 비가 총 백이십일 세대, 팔십사 에이가 백구십오 세대, 팔십사 비가 삼백이십사 세대로 가장 많습니다. 팔십사 씨가 백삼십칠 세대, 칠십사 에이는 선호도가 높은 판상형, 칠십사 비는 요거보다 떨-, 선호도가 떨어지는 타워형이고요. 팔십사 에이가 판상형 구조, 팔십사 비도 판상형 구조, 팔십사 씨도 판상형 구조인데 팔십사 에이가 그 드레스룸이 그걸 또 방으로 또 꾸밀 수 있기 때문에 선호도가 가장 높을 것으로 제가 예상을 했거든요. 근데 그 결과를 보면 칠십사 타입 칠십사 에이에 육십사 명이, 칠십사 비에 열여섯 명이 신청했습니다. 역시 칠십사 타입에서 칠십사 에이가 선호도가 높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점수에서도 커트라인 점수도 육십 점, 칠십사 비는 사십구 점이 나왔습니다. 팔십사 에이도 팔십사 에이가 마흔일곱 명 신청하고 팔십사 비가 칠십오 명 신청하고 팔십사 씨가 열두 명이 신청했습니다. 근데 팔십사 에이가 B보다 선호도가 좀 더 높겠다고 봤는데 신청자 수가 더 적었죠. 하지만 저 커트라인 점수에서는 더 높게 나왔습니다. 이게 칠십이 점, 육십오 점. 그 다음에 C타입은 육십이 점으로 나왔습니다. 큰 평수 이게 백십 타입 A 타입이고요. 백오십구 세대. 백십 타입 B 타입이죠. 이백십이 세대입니다. 백십 타입 C 타입이고 백육십육 세대. 그래서 백십 타입은 A 타입이나 B 타입이나 C 타입이나, 어, 세대수도 그렇게 큰 차이가 나지 않으면서 근데 구조도 다 대부분 보면 이렇게 판상형 구조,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뭐 백십 타입, A 타입, B 타입, C 타입 중에서 C 타입이 조금 선호도가 조금 가장 조금 낮을 것 같은 생각이 들긴 드는데 그래도 큰 차이는 없, 그렇게 없으면서 하여튼 백십 타입은 약간 좀 비슷하게 평준화가 돼서 청약 경쟁률이 나오지 않을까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틀릴 수도 있기 때문에 좀 참고만 해주세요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시청 감사합니다.